지난 4일 오전 부천교육지원청 앞에서 학교 급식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2차 릴레이 총파업에 참여하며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처우 개선을 요구하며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쳤습니다. 총파업의 영향으로 부천을 포함한 일부 학교에서는 급식 인력이 빠지면서 정상 급식이 어려워졌고 학생들에게 빵과 우유 등 대체식이 제공됐습니다. 이번 총파업은 지난달 27일 전국학교 비정규직연대회의와 교육당국의 추가 교섭이 또다시 결렬되면서 결정된 것입니다. 연대회의는 전국교육공무직본부, 전국여성노동조합, 전국학교 비정규직 노동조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4일과 5일 이틀간 총파업을 진행했습니다. 지역별 파업은 4일 경기 대전 충남에서 시작돼 5일에는 경남, 경북, 대구, 부산, 울산으로 확대됐습니다. 파업 참가자들은 국회 앞 파업대회와 행진을 통해 요구사항을 알렸습니다. 연대회의는 최저임금 이상 기본급 지급, 동일 기준 명절 휴가비 지급, 방학 중 무임금 문제 해결을 핵심 요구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급식 노동자들의 산업재해와 임금 차별 문제 해결을 위해 1인당 식수 인원 축소, 환기시설 개선 등 근무 환경 개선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교섭은 오는 11일 재개될 예정입니다. 연대회의는 교육당국이 새로운 교섭안을 제시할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지만 협상이 다시 결렬될 경우 내년 3월 신학기 파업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실시된 1차 총파업에는 1만 1,408명, 전체 공무직의 14.7%가 참여했고 급식 중단 학교는 5,339개교 중 1,911개교에 달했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총파업으로 일부 지역에서 급식과 돌봄 업무에 차질이 발생한 가운데 11일 교섭에서 돌파구가 마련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전면적인 투쟁을.